스타 셰프 고든 램지는 오십오 세에도 은퇴 생각은 전혀 없다고 말했다. 고든 램지는 마스터셰프, 헬스키친 등 히트 요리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하고 쉰 개 이상의 레스토랑을 운영하며 전 세계 최고의 셰프라는 명성을 얻었다. 피플에 따르면 그는 내가 은퇴할 날은 아직 멀었다. 노인의 힘을 과소평가하지 말라고 말했다. 고든 램지는 사십 대 초에는 사업을 발전시키는 데 몰두했다. 그러다 보니 미래가 고민됐다고 말했다. 그는 체력 관리의 필요성을 느꼈다며 사십 대의 철인 삼 종, 수영 사이클 마라톤의 세 종목을 연이어 겨루는 경기를 시작했다고 밝혔다. 오십오 세인 나는 최고로 건강하다. 앞으로도 계속 일하는 내 모습을 볼 수 있을 거다. 고든 램지는 코로나십구 시대를 맞아 미국 폭스, 팍스 방송국에서 방영하는 새로운 요리 경연 프로그램도 기획했다. 넥스트레벨 셰프라는 이름의 새 경연 프로그램에는 아마추어부터 프로 셰프가 등장해 실력을 겨룬다. 고든 램지는 다양한 요리 경력과 수준의 참가자를 모집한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다. 안정윤 에디터, 융윤. 아내 터프포스트. 케야.